안녕하세요. 긴서긴서 박인서입니다. 여기 어디게요? 낭서고택이라고 영암 월출산 아래에 있는 민박집입니다. 시골집이고요. 이 집의 명물 마스코트는 이 강아지들입니다. 완전 귀엽죠? 얼마나 붙임성도 많고 애교도 많은지 몰라요. 이름은 한이랑 백구입니다. 저쪽으로 가다 보면은 어머 어떡해, 여러분 심장 아프죠? 요 꼬물이들 있어요. 인제 막 눈 뜬 애들. 다른 손님들도 있고요. 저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 토종 닭 정식을 먹을게요. 저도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이렇게 닭 주물럭이 나오고 닭 육회가 나옵니다. 얘는 닭똥집, 얌얌 오물오물. 얘는 닭 껍질을 볶아준 그런 요리입니다. 얘도 맛있더라고요. 겉바속촉이에요. 육회를 먹어봤습니다. 식감이 말캉한데 뭔가 쫄깃하고 아무튼 신기했어요. 전라도는 김치죠. 배추김치 살짝 익은 거 저렇게 먹었는데 나는 김치가 제일 맛있었어. 주물럭이 익어가고 있고요. 얘는 또 쌈 싸서 먹어줘야 되잖아요. 백숙이 요렇게 나옵니다. 국물 끝내줍니다. 밥 볶았고요. 죽도 이렇게 줘요. 시골에서는 또 음식 남으면 이렇게 강아지 갖다 주잖아. 백구가 먹었습니다. 제가 잔 방은 매실이라고 조그만 꼬마 방이래요. 이렇게 오늘은 밥 먹고 잤고 내일은 월출산에 가려고 합니다. 청명한 가을 하늘, 시원한 새벽 공기 아시죠? 우리 꼬물이들 아직 자고 있고요. 큰 개 두 마리도 아직 취침 중. 닭도 있어요. 얘네 때문에 시끄러워가지고 깼잖아. 감나무. 우리 한이 스트레칭. 우유. 코스모스 보니까 가을 같네. 홍시랑 수세미 있고요. 낭서고택 꼭 한번 와보세요. 강추. 표시된 산책로 따라서 가면 등산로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어머니께서 아침밥을 이렇게 진수성찬으로 차려주셨어요. 얘 뭐 하는지 아시는 분? 밥 먹는 거였어. 무슨 개가 밥을 저렇게 먹어요?
밥 먹고 난게 좀 잠와가지고요. 10분만 누웠다가 10시에 산행하러 가겠습니다.
아니구나.
아, 저 개들을 보니까 잠을 안 잘 수가 없어. 옆방 어른들이 어젯밤에 그렇게 시끄럽더니 조용합니다. 숙취에 한창 힘들 시간이죠. 9시 한 40분 애들만 나와가지고 폰게임 하고 있네요. 이렇게 내가 유튜브를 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 더 생겼지. 모바일 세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다고.
결국에 11시까지 민기적거리다가 인자서 주섬주섬 신발을 신습니다. 사실 좀 가기 귀찮았어요.
이런 걸로 술 담그잖아.
요렇게 대나무 숲이 울창하게 있습니다. 저 동행이 하나 생겼는데요.
여기 개가 따라와요.
<laughs>
하늘나봐! 나는 고독한 솔로 백패킹. 이렇게 개한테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어쩜 좋아?
어쩜 좋니?
또 이렇게 만지면 안 온다규.
한이가 진짜 똑똑한 게 지가 막 앞장서서 가다가 제가 좀 뒤처지잖아요?
진짜 신기하네.
그러면 기다린다? 그랬다가 거리가 좀 좁혀지는 것 같으면 다시 출발하고, 아무튼 진짜 똑똑하고 진짜 신기한 그런 강아지였어요.
우리 한이 든든하다 든든해. 지금 여기 갈 겁니다.
여기 또 왕인박사 유적지도 있거든요. 또 우리나라 문화, 뭐 학문 뭐 요런 것들 일본에 전파하신 뭐 그런 분이잖아.
집에 간 줄 알았더니만 저기 또 앞에 기다리네.
사실 저는 크게 관심은 없고 그냥 뭐 유적지다 요 정도.
여기서 라면 먹고 낮잠 자면 진짜
그래도 석산은 좀 보여드릴게요.
느낌 오시죠? 여기 넘어가면 이제 경치가
끝내주죠. 날씨까지 진짜 환상이다 환상. 한이가 아마 이때쯤부터 삐져서 아마 내려갔을걸요? 여기는 험해서 못 올라왔을 거야. 날씨가 진짜 더웠어요.
땀이 나. 땀이 많이 나. 아, 뭐 죽겠네.
지금 가을 맞나 추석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 쨍쨍했어.
느낌이 와. 굉장해. 느낌이 와.
경치가 요렇게 끝내줄 느낌이 빡 오더라고.
저 한번 미끄러졌어요. 하지만 나의 뛰어난 균형 감각, 운동 감각으로 다치지 않았지. 전혀 다치지 않았어. 완벽한 슬라이딩이었다고. 비록 손은 조금 이렇게 됐지만 난 다치지 않았어. 난 다치지 않았어. 왜 밧줄이 있지?
아무튼 월출산은 쉬운 코스가 없어. 돌도 너무 많고 뭐 하지만 제 아무리 빡세봐라 언니야가 섹시하게 올라가 주겠다구. 젤리셔스 2+1 뇸뇸.
강유미 언니를 따라해봤습니다. 잘 익었는가 보자. 어디 수박이가. 겉에는 설탕이 발라져 있고 여기는 빨간 색깔 수박, 그리고 여기는 끄딱이 이렇게 있습니다. 내 입으로 들어와. 정상에 그늘이 없을 확률이 97%이므로 어쩔 수 없이 까야겠어. 그늘에서 깔테야. 그늘에서 깔테라. 오메. 아우 미지근해. 아, 미지근할 테라. 혹시 또 이 영상이 좀 불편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마디 드리겠습니다. 이 캔 이거 조그만 거 몇 밀리야? 355ml 요거 한 개 가져왔습니다. 너무 불편해하지 말아주세요. 음주산행 나쁜 거 알고 있고요. 저는 딱 요만큼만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 참고 참고. 아우, 오늘은 화기도 없을 테야. 아, 오늘은 그리고 산에서 잠도 안 잘 테야. 숙소에서 잠을 잤을 테야. 이제 더 불편한 거 없으시죠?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안 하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. 절반 정도 먹었을 테야. 어우, 미지근해. 와.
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.
초록색. 그냥 고개만 돌리면 그냥 다 초록색. 초록색.
아래 보이는 저곳이 도갑사, 왼쪽에 봉우리가 천왕봉이고요. 오른쪽 저기가 더 높은 것 같지만 아니에요. 왼쪽이 천왕봉입니다. 하얀색, 파란색, 초록색, 내가 좋아하는 색깔 진짜 여기 총집합 너무 좋았어. 월출산 한번 보고 가시고요. 이성당 다 녹아버린 앙버터 크루아상 먹었습니다. 나는 피자빵이 더 좋긴 한데. 아무 생각 없이 가다 보면 요렇게 절벽을 만나실 수가 있으니까 늘 조심하세요. 가파른 구간이 군데군데 있습니다. 여기는 줄 잡고 이렇게 하강하듯이 내려가야 되는 곳인데 콩 뛰면은 캔이 떨어져요. 바로 죽는다. 긴서TV의 긴서긴서 박인서.
문필봉을 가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쉬었나 봐요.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또 집에 너무 늦게 가면 엄마한테 혼나고 맛있는 것도 못 얻어먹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하산합니다. 오늘도 건강했다. 이런 거 달면 쓰겠어? 못 쓰겠어? 응? 이런 게 다 자연을 훼손시키는 거석이라고. 어? 내 영상이 불편해. 이게 불편해. 물론 이것 때문에 내려가는 길을 찾기는 했어. 그러긴 하지만 마을로 잘 내려왔습니다. 오늘 얼마나 탔을까요?
쭉 능선 따라서 이렇게 오늘 산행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낮아 보이네.
잘 안 보이죠? 많은 분들 가시는 메인 월출산 그런 코스가 아니고 마을 뒷길로, 마을 산책길로 해가지고 사람 한 명도 안 마주치고 이렇게 잘 갔다가 왔습니다.
집에 오니까 맞아주는 닭들 그리고
하니
아우 귀염둥이.
먹어봐.
요 꾸물이는 사람 냄새를 별로 안 좋아하나 봐.
먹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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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
독천으로 낙지 먹으러 갔습니다. 원래 갈낙탕을 먹으려고 했는데 소고기가 없다고 해서 낙지 볶음으로 노선 변경.
진짜 맛있다. 미나리가 들어가니까 약간 아구찜 느낌도 나면서 너무 향긋해버려. 역시 난 전라도 사람이야. 음식이 간이 이래야지. 난 여기다 젓갈도 먹는단 말이야. 멸치돼?
네, 이렇게 추석 연휴를 앞두고 고향집 내려가기 전에 월출산 다녀왔습니다.
왜 짱들?
집에만 있으면 답답하니까 스트레스 미리 풀었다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제 얼굴이 제가 봐도 너무 프리해서 셀카 하나 같이 넣어봤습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뵙겠습니다. 안녕!